완다 인생사 보면 빌런 돼도 할 말 없다 라고 입버릇처럼 말하긴 했지만 그래도 건 선 넘었. 이 영상에는 완다비전과 닥터스트레인지 이 편을 비롯한 수많은 엠씨유 작품에 대한 스포일러와 함께 완다비전 fanboy의 분노 섞인 언행들이 가득하니 시청에 유의를 부탁드립니다. 네, 맞아요. 샘 레이미. B급 공포영화계의 명작 이블데드 시리즈의 창시자이자 그 유명한 토비 맥과이어 스파이더맨 삼 부작을 감독한 명실상부 최고의 영화 감독이죠. 경력으로나 역량으로나 호러 더하기 히어로 영화인 닥터 스트레인지의 속편 대혼돈의 멀티버스에 있어서 이 이상 가는 감독은 드물 것입니다. 그럼 일개 유튜버인 제가 그 감독님보다 더 나은 점이 뭐가 있어서 이런 영상을 만드냐고요? 저는 완다비전 구부작 드라마를 쿠키 영상까지 죄다 챙겨보면서 N회차 정주행을 했다는 거고, 샘 레이미는 후속 이야기에 영향을 끼칠 만한 주요 장면들만 골라서 시청했다는 거죠. 네, 진짜예요. 나 완다 캐릭터로 영화 찍을 건데 전작 드라마는 다 못 봤음 하고 본인이 직접 인터뷰에서 밝혔다고요. 이 기사가 공개된 이후에 완다비전을 사랑하는 덕후 커뮤니티에서는 엄청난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감독이라고 하는 사람이 전작도 안 보고 영화를 만드는 게 맞냐? 완다비전을 짧게 스쳐 지나가는 대사나 광고씬 하나하나가 모두 중요한데 그걸 안 보고서 제대로 된 캐릭터 빌딩을 할 수 있겠냐 하는 의견과, 스토리에 영향을 미칠 주요 장면들은 봤고 배우랑 각본가한테 직접 설명도 들었는데 괜찮지 않겠냐, 실력이야 뭐 출중한 감독인데 설마 그걸 망치겠냐 하는 의견으로 나뉘었었는데요. 네, 그리고 영화 개봉 후 커뮤니티는 뜨겁게 불타올랐죠. 안 좋은 방향으로요. 젠장. 엠씨유 내에서 완다 막시모프라는 캐릭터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 번. 그 누구보다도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이 번. 그저 평범한 삶을 살고 싶어 한다. 그리고 삼 번. 그 누구도 죽거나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한다. 전쟁, 히드라의 생체 실험, 소코비아 협정 등 완다는 자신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외부의 힘 때문에 평생을 고통받았던 히어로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자신의 통제 불가능한 힘 때문에 죄 없는 사람들이 고통받아 하는 것에 그 누구보다도 괴로워하던 인물이었죠. 그래서 소서러 수프림을 능가하는 강력한 마법의 힘을 가지게 되었음에도 자신의 능력으로 더 이상 고통받는 사람들이 없게 웨스트뷰를 떠나서 혼자 살기를 선택합니다. 그런 완다가 아빠는 뒤져도 엄마가 있으니 괜찮겠네 라는 대사를 치고 평행우주 캡틴한테는 칼빵도 아니고 방패빵을 놓더라고요. 앞서 언급했던 완다의 캐릭터 설정 중 삼 번 조건이 완전히 어그러진 것입니다.
님, 영화 제대로 안 보셨나요? 완다는 다크월드 때문에 점점 타락해서 그렇게 된 거라고요.
그럼 거기에 완다는 어디 있는데요? 무지개 다리를 건넌 반려견 앞에서도 지켜야 할 규칙이 있다 말하고 마녀라고 손가락질 받으면서도 그들에게 해가 되고 싶지 않아서 마을을 떠나는 선택을 했던 완다는요. 최소한 그 선한 마음과 굳건한 의지를 더 제대로 보여줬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완다 인생사 보면 빌런돼도 할 말 없다 라고 입버릇처럼 말하긴 했지만 그래도 자비에 교수님 목 꺾는 건 선 넘었지! 앞에서 이렇게 열불내며 떠든 것과는 별개로 저는 이것이 감독의 탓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감독은 주어진 환경 내에서 어떻게든 최선을 다했다고 봐야 해요. 자, 샘 레이미가 닥터 스트레인지 속편 감독을 맡게 되었을 때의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일 번. 이 영화는 드라마 시리즈 완다비전에서 이어지는 내용이다. 이 번. 완다비전에서는 완다 막시모프가 우주 최강의 마녀 스칼렛 위치로 각성하는 내용이 담겨진다. 삼 번. 닥터스트레인지 속편에는 완다가 나온다. 물론 절반 이상이나 작업한 대본을 다 뜯어 고쳐야 하는 상황에 열도 받았겠지만 감독은 이 설정을 듣고 오히려 좋아를 외쳤을 가능성이 더 컸을 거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내 영화에 각성한 완다, 마블 최강 마법사 스칼렛 위치를 내보낼 수 있다고? 그럼 당연히 시리즈 메인 빌런으로 가지, 안 그래? 아예 공포영화 컨셉 딱 잡고 스칼렛 위치의 기괴한 흑마법을 잔뜩 보여준다면 야야야 딱 대라. 빌런 완다의 역대급 파워를 보여주마.
이때의 구상이 구현된 대표적인 장면이 바로 완다 대 일루미나티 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독이 너무너무너무 찍고 싶어서 안달이 난 장면들은 아, 힘 빡 좋네 하고 느낌이 올 수밖에 없어요. 자신의 쌍둥이 오빠를 죽인 울트론을 깡통마냥 우겨버리며 등장하는 완다. 평행우주의 인휴먼스, 판타스틱포, 어벤져스, 엑스맨을 순식간에 학살하는 사상 최강 최악의 빌런 스칼렛 위치. 감독이 이번 영화 전체에서 묘사하고 싶었던 완다는 이런 모습이었을 겁니다. 문제는 닥터 스트레인지의 촬영이 시작된 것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완다비전의 드라마 촬영이 끝난 직후였다는 것입니다. 네, 드라마 제작이 아니라 촬영이 끝난 직후요. 즉, 영화의 감독은 완다비전 완성본을 안 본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볼 수 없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매주 육 일씩이나 이어진 닥터 스트레인지 이 편의 역대급 재촬영 일정은 완다 드라마 공개 이후의 시나리오 전면 수정에 따른 결과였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수많은 평론가들과 마블 팬들의 극찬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완다비전은 엠씨유 내에서 파편적으로 흩어져 있던 완다의 캐릭터를 완성형으로 만들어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주 최강의 힘을 가진 마법사뿐만 아니라 그저 평범한 삶을 살고 싶었던 여자라는 캐릭터성까지 모두 극대화되었죠. 결국 드라마와 영화 사이의 연계성을 위해서는 이 후자의 설정에 살을 붙이는 작업이 필요했을 테고 그 흔적도 영화에 고스란히 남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완다와 웡이 운다고어 산에 도착했을 때 웡은 이런 질문을 하죠. 그저 아메리카 차베즈의 힘으로 가족들만 데려오면 되는 거 아니냐? 왜 애가 죽을 걸 알면서도 그 힘을 가져가려 하는 거냐? 완다는 대답합니다.
멀티버스에는 모든 질병의 치료제가 있고 모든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해법이 있다. 내 아이들을 온전히 지키기 위해서는 그 힘을 빌리는 것이 아닌 내 소유로 만들어야 한다.
전 이 장면에서 느꼈어요. 아, 감독이 이 설정에 약간 자신이 없었구나. 제가 봤을 때 이건 완다가 웡을 설득하는 장면이 아닙니다. 감독이 관객을 설득하는 장면이죠. 이것이 설득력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굳이 시간을 들여 이런 씬을 넣었다는 것은 관객들이 이 설정을 납득하기 어려워할 수 있다는 걸 제작진 스스로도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가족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끔찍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완다의 캐릭터성을 직접 대사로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중간중간 기워진 옷 마냥 이런 어색한 구간들은 영화를 보는 내내 계속해서 툭툭 튀어나옵니다. 이걸 감독의 노력, 그리고 배우의 미친 연기력으로 그나마 영화 구실을 하게 완성시킨 거고요. 엘리자베스 올슨, 당신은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샘 레이미를 필두로 하는 제작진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모든 사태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것을 지금까지 마블에서 문제가 되어왔던 캐북 논란들과는 차이를 둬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건 감독과 각본가가 계속 바뀌는 엠씨유 특성상 스토리의 진행을 위해 혹은 캐릭터를 해석하는 관점이 달라서 생기는 필연적인 문제들이었죠. 이번 완다 막시모프 사례의 경우 명백히 마블의 영화 제작 시스템 그 자체가 주요 원인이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그래프는 이천팔 년 아이언맨을 시작으로 매년 개봉한 엠씨유 영화, 드라마들의 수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처음은 신작이 매년 한두 개 개봉하는 정도였으나 이천십칠 년을 기점으로 그 개수가 세 개로 늘었고 코로나로 인한 개봉 연기를 감안하더라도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에는 매년 개봉하는 작품들의 수가 일곱, 여덟 개에 달합니다. 한 해에 개봉하는 영화와 드라마의 수가 점차 늘어난다는 것은 영화의 배우와 제작진들이 엠씨유 세계관의 흐름을 깊이 이해할 만한 절대적인 시간도 함께 부족해진다는 뜻이죠. 스포일러 방지를 이유로 쪽대본과 가짜 대본들로 연기를 해야 하는 배우들, 그리고 극도로 촉박한 대본 작성 및 촬영 일정으로 고통받는 감독과 제작진. 엔드게임 이후 등장했던 솔로 히어로 작품들은 어느 정도 독립적인 영화로서도 기능을 할 수 있었기에 상대적으로 이 문제에서 자유로웠으나 기존 엠씨유 영화, 드라마와 직접적인 연계성을 가진 닥터스트레인지 속편에서 이 문제가 눈에 띄게 드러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죽했으면 샘 레이미 감독 본인조차도 코로나로 인한 개봉 연기가 축복이었다고 대놓고 인터뷰에서 밝혔을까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의 창작물이 오롯이 창작자의 소유물로 기능하는 시대는 끝났다고요. 셜록 홈즈의 작가 아서 코난 도일은 더 이상 시리즈 내기 싫다고 주인공을 죽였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고 결국 속편으로 셜록을 부활시켰고, 해리포터의 원작자 조앤 케이 롤링은 각종 소수자 혐오 발언을 반복하다가 결국 해리포터 프랜차이즈에서 아예 퇴출당했죠. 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프랜차이즈 중 하나로 거듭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도 결코 여기서 자유로울 순 없을 겁니다. 돈만 따라가지 말고 팬들이 원하는 작품을 만들어라 같은 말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 돈을 기꺼이 지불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생각해서라도 배우와 제작진들이 온전히 자신의 역량을 뽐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수 있기를 한 명의 마블 팬으로서 진심으로 바라볼 뿐입니다. 전 세계 팬들에게 있어서 이제 엠씨유는 디즈니의 소유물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지금까지 얕은 생각이었습니다.